약간의 요번에 모험을 해보기로 했어요. 십구 화잖아요?
네.
좀 웅이야 치워.
설마.
<laughs> 하지마. 야, 그거 자꾸 미안해. 아, 하지마 진짜.
이거 잘라주세요.
너, 너희 어머니가 보신다고 하지 않았니?
<laughs>
이젠 안 보시니 어머니도 지쳐서 떨어져 나가셨니?
I gave you all the love I had in me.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뭐 이래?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한 작품이 아니라 요번에는 개인 랭크쇼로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어.
드디어 나의 염원이 이루어졌구나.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방송의 저변을 넓혀보고자,
아하.
네.
아, 저희 능력을 한번 시험해보고자 아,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하. 음.
내 인생의 베스트 이디 역해 top
야,
어.
쓰리.
어렵다. 투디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가진 삼 인이 모여있잖아요.
네, 그, 그쵸. 그래서 저희가 좀 자...
<laughs> 빠져나가지 마. 야, 한 배를 탔으면은 억울하면 하차해.
<laughs> 아, 아니, 난 좀 억울한데? <laughs>
억울하면 하차해.
아니, 요괴워치에 대한 애정이 있는 걸로.
음,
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어? 그래 안 그래?
미노타우로스부터.
삼 위 포켓몬스터의 로사.
네.
로사.
어,
예, 악당인데도 그렇게 많이 악하지도 않고 오히려 귀여운 구석들이 많아요.
음, 음,
좀 이제 상반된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게 나옹이가, 아, 로사에 관한 걸 얘기해야 되나?
네. 그쵸. 로사가 좋다는데 나옹 얘기하면 안 되지.
예.
이걸 야, 여기서 유추해볼 수 있으니까 그냥 몸매 때문에 좋아했어.
예. 아니, 아니, 몸매 때
<laughs> 딱히 좋았던 게 없구만.
배꼽 나오라니까 좋아한 거야.
예, 배꼽티 때문에 좋아했던 걸로.
그런 거 좋아하는구만 이 친구.
예?
아주 패설스럽고 음란, 음란스럽고 외설적이야 이 친구.
아,
음란스럽고 대패스럽고.
아니, 죄송합니다.
아,
우주를 누비는 우리 로켓단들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이 위는 그렌라간의 요코입니다.
아, 데스키스를 가진 그분.
아, 요코. 음, 음,
네네.
이분 또한 장난 아니신 분인데 이거.
<laughs> 로, 로사랑 비슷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 몸매 때문이 아니라. <laughs>
노출이 이분 어마어마하거든요.
몸매, 몸매 때문이 아니라. 물론 그 점도 있어요. 물론 그 점도 있지만 툼레이더의 라라 크로프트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잖아요.
음. 어, 음,
그 여전사의 느낌.
음, 너의 마음을 너의 마음을 저격했구나.
예, 여전사의 느낌이었는데 천상 여자 같은 그런 그 마음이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교사로서의 모습, 그런 거에서 저는 좀 이제 매력을 느꼈어요.
보습이. 예. 아, 그럼요.
네.
그러면은 어, 첫 번째는 카미나가 이제 떠났고, 두
음.
네.
번째는 키탄이 떠났고, 다음에 고미노 군이 떠나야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뽀뽀하고 죽는 게 다행이지. 잘, 잘 가시게.
生まれてきたわけに気づいてゆく。
일 위는 뭔가요? 그럼 대망의 일 위.
일 위는, 일 위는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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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요리왕 비룡의 유란.
유란.
네.
음.
그 비룡이 떠나는 그 요리 여행을 함께 따라 나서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죠.
그쵸.
원래 그 비룡이 한, 한때 몸을 담고 있었던 양천주가의 주방장이었던 그 장룡의
음.
딸.
큰 딸, 딸이에요.
그쵸.
대형 팬더의 한 가지 좀 감사하다는 점? 뭐 그런 게 생겼어요.
네. 어떤 건가요?
어떤 거죠? 네.
제 취향을 알게 해줬다는 게
<laughs>
아,
<laughs>
근데
아,
다, 다 머리가
거기서
거기다 글래머.
붉은색이거든요. 예.
거기다 어 그냥 유란도
<laughs> 다 글래머.
예, 예.
몸매가 그 차파오나 뭐 이런 걸로 차이나 드레스로는 가릴
어.
치파오, 예.
수 없는.
치파오, 차파오가
예.
<laughs>
아니고요.
예.
차파오는 뭐냐? <laughs> 나 오늘 왜 이래?
아, 이노베이션 때부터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없어.
<laughs> 저도 모르던 제 취향을 알게 됐어요.
또. 어.
감사합니다, 대형팬더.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 인썸의 삼 위.
아, 삼 위는 풀메탈 패닉에 나오는 함장
아, 아, 아,
음.
테레사 테스타 테스타라 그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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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머리.
네, 그렇죠, 그렇죠. 흰머리,
음.
<laughs>
흰머리, 흰머리, 흰머리.
아, 누군지 모르겠다.
사실 두뇌보다는 귀여움으로 끌어가는 게 더 크죠.
그렇죠, 어필하죠. 또
아, 나이가 어린 캐릭터인가요?
좀 어린 캐릭터예요.
아, 아 그럼요.
아, 근데 함장이에요?
그게 매력인 거예요.
아, 근데
약간 천재 설정이 있어서. 어,
네,
아, 근데 보면 제가
어, 어.
천재, 천재.
일본 만화를 많이 본 건 아니지만 약간 이런 설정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막 군인 무슨 사령관인데 뭐 여자로
음.
아, 그렇죠.
만들거나 어리게
전형적인 케이스예요.
아, 딱 풀사가 뜬다고 했는데 되게 왜소한 여고생이 오는 거야.
만들다거나. 어,
그러면 반전의 재미가 있는 거지.
어.
아.
休暇ですか？そうですね。
그러면 이 위는 뭡니까?
이 위는 아, 이거 이 위도 힘든데 미야조노 카오리라고 사월은 너의 거짓말이라는
네. 아, 뭐죠? 어,
아,
작품입니다.
어, 어.
매번 매화 때마다 이렇게 언급을 하시는 <laughs>
아, 예. 거기에 나오는 이제 바이올리니스트예요. 바이올리니스트.
네네네.
맞아요. 봤구나. 카메라 감독이 봤군요.
카메라
카메라 감독이 엄,
봤구나.
감독님이
엄청 좋아했어요 지금.
아, 근데 이분을 보면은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어, 어.
그 뭐랄까 그 힘든 상황에서도 통통 튀는 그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작중에 처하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마지막까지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이.
음. <laughs> 발버둥.
발버둥.
아, 근데 이거는 작품을 봐, 봤던 사람은 그쵸, 카메라 감독이
<laughs>
어, 마지막이
발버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일 위는 아, 진짜 힘들다.
대망의 일 위.
골든타임의 카가코코라는 캐릭터인데요.
아스카 할 줄 알았는데.
가 나올 줄 알고.
아, 아스카는 같이 가면 피곤해. 같이 놀고 그러면 피곤해. 걔는 바라볼 때가 제일 좋아.
어,
아,
저, 저는 친, 친되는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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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저도 이제 같은 음악하는 동생들이랑 얘기를 해서 그 친구도 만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얘기해본 결과 <laughs> 저는 약간 얀데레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얀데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음,
어, 그렇, 츤데레 정반대죠. 어떻게 보면 주인공과 틱틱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인 그 사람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예, 집착을 살짝 하기도
아, 집착?
음,
하고 그런 느낌이 나는 거죠.
어,
너무 좋아해서 죽여버리겠다는 느낌이 나는 건가요?
아,
어, 대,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스쿨데이즈가 있죠.
어,
음,
스쿨데이즈의 코토노아.
미래일기.
어, 저 미래일기에 나온 그분, 그분도 맞고요.
어, 예, 예. 음.
어, 광적인 집착 그런 거군요.
그렇죠. 너무 너무 사랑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광적으로 안 가는 <laughs> 수준이 너무 좋다는 거야.
어,
일 위를 얘기할게요. 일 위를 카가코코라는 골든타임에 나온
네,
예.
네,
어, 히로인인데요.
골든타임.
저는 뭐 라노벨이 원작인 애니메이션인데 어, 대학생 얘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카가코코라는 친구는 어, 진짜 완벽한 부잣집 딸.
네.
어디든지 놀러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돈을 보고 캐릭터지만 난 돈을 보고 고르겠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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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내가 얀데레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 탈락시킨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같이 비 그러니까 가, 같이 비교해놓고 봤을 때 돈이 더 있다는 거에서 지금 선택한 거잖아 지금.
<laughs> 마토 사쿠라야, 마토 사쿠라 페이트에. <laughs> 야, 걔네 집도 부자야, 걔네 집도 부자야. 미안해요 여러분. 세 명밖에 고를 수 없다는 사실이 난 너무 슬펐을 뿐이에요.
나중에 그 나중에 그분들한테 뭐 석고대죄 하시고요 따로.
어, 집에서 할 거예요.
<laughs> 네.
들어가자마자 할 거예요. 피규어 앞에 모셔놓고 미안하다 할 거야.
<laughs> 내가 너를 못 골라서 미안하다 이렇게. 어, 뭐 저 제 것도 할까요? 원하시 원하신다면 하고.
네.
아, 한번 드러나 봅시다.
아, 아, 네, 저는 짧게 할게요, 짧게.
레이 있을 거야 분명히.
아우, 지금 바로 삼 위가 레이예요.
<laughs> 네,
어, <laughs>
네.
레이.
네.
에반게리온의 레이죠?
에베, 에반게리온 레이.
이럴 때
네.
어.
어떤 어떤 표정을 지으면 될지 모르겠어.
아, 근데 그걸 그냥 쳐 없으면 되지. <laughs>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춘기에 자기가 신지라고 생각했나 봐요. 하지만 도망갔잖아요.
신지라기보다는 아유, 아유, 전 에바야 이제 안 탈 거니까요.
도망치면 안 된다 하지만 도망갔잖아요. <laughs>
<laughs> 하지 마루요.
시작하냐?
<laughs> 어쨌든 뭐 그래서 레이가 또 삼 위고 이 위는 최소연.
네. 네.
아,
어,
최소연이 누구예요?
슬램덩크의 최소연.
슬램덩크의 최소연.
아, 슬램덩크.
아, 아. 짝사랑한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제일 아름다운 자기 여자 있잖아요. 그 느낌을 가장
네.
심지어 나 말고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좋아한다는 점까지.
담고 있는 캐릭터 같아요.
어, 단발 좋아요 이 친구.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어,
레이도 그렇고.
음, 한 일 위도 단발이에요.
그러네요. 아,
<laughs> 야,
<laughs> 일 위가
일관적이다.
네.
저는 주세나
주세나
주세나?
텐도 아카네,
텐도 아카네 어디서 나온 작품이죠?
란마 이분의 일의 여자 주인공이죠.
아, 맞다.
아,
어, 맞아, 이뻐,
아,
아, 아, 아.
엄청 이뻤어.
연애에는 소극적일지 모르나 자기 인생에 좀 주도적인 여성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꼽아왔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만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아, 그래서 어쨌든 준비한 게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오,
아, 아, 아.
어,
빰빠라밤.
대진표를 이제 보고 어, 일 위가 누가 될 것인가 흥미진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노타우로스의 팔 강 첫 번째
어, 나루토의 사쿠라.
나루토의 사쿠라,
아, 사쿠라,
아, 씨.
그리고 사쿠라 브이에스 사쿠라.
사쿠라요? 아, 아,
아, <laughs>
<laughs> 사쿠라 대 사쿠라요.
아, 어떤 사쿠라요?
어, 어떤 사쿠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루토의 사쿠라가 그나마 제 스타일에.
빨리 선택해주세요. 두 번째 라운드.
네, 두 번째 라운드.
네.
뜨든.
따단.
나미, 원, 원피스의 나미,
나미. 어, 잠깐, 좀, 좀.
와, 글래머스다.
어, 리나 인버스.
와, 리나 인버스 나, 나 이거 할까 하나도 안 하는데.
이거, 이건 고, 이, 이건 고민할 필요 없이 나미.
아, 나미.
네.
어, 왜?
어. 도라에몽의 이슬이, 포켓몬의 이슬이,
이슬이. 난 너의 대답도 예상했다. 포켓몬의 이슬이.
포켓몬의 이슬이.
포켓몬의 이슬이.
베르, 베르사유의 장미 오스카.
오스카. 오스카.
히로인, 포켓몬의 히로인 웅.
아, 뭐야!
<laughs> 웅이에요.
남자를 고를 순 없잖아요.
<laughs>
오스카.
사 강이에요. 사쿠라.
사쿠라 대
사쿠라 대 나미.
나미 갑니다.
아, 원피스 나루토. 나미.
나미.
그렇지.
네.
아,
통수는 피해야지.
네.
이슬이 vs
이슬이.
<laughs> 오스칼.
오스칼.
이슬이 갑니다.
이슬.
이슬이.
오, 이슬이냐 나미냐의 대결이네요.
그러면 나미 대 이슬이 누굽니까?
아, 어렵다. 근데, 근데 또 제 새로운 취향을 찾았어요.
뭐요?
주황색 머리카락. <laughs>
<laughs> 붉은 계열이야.
그러면 우승은 포켓몬스터 이슬인 걸로?
아니야, 나미도 나 나미도 주황머리야.
나미도 주황색이군요.
네.
이슬이 갑니다.
아,
아,
아유.
미노타우로스의 취향은 에,
나미씨 미안합니다.
결승.
그렇다고 나미씨가 더 싫다는 건 아니에요, 진짜.
그럼 팔, 아,
그치,
<laughs>
그죠.
그 맞아. 그게 그런 걸 알아줘야 돼.
알았어요. 그런 변명은 이제 다 구차하고요. 팔 강 들어갑니다.
네.
네, 첫 번째 보아 행콕, 원피스의 보아
보아행콕. 아, 세다.
어.
행콕, 그리고 메텔,
세다, 세다. 메텔.
메텔!
무사시 구구구의 메텔입니다.
아, 진짜 세다. 어, 진짜 세다.
일 라운드예요.
이걸 고민 많이 하면 안 돼? 아, 메텔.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이 라운드
아, 왔다, 왔다,
아!
아스카,
매번 방송에서
왔다, 왔다.
예, 에반게리온 아스카 대 사이버 포뮬러
언급했던.
와, 진짜 어려워.
아스카. <laughs> 누굽니까?
야, 쟤, 얘도 되게 이쁘다. 어느 때 작화를 기준으로 드냐?
빨리.
아, 아스카. 왜냐면은
아니, 어떤 아스카요?
둘 다 아스카예요.
<laughs>
<laughs> 에반게리온의 아스카를 고를게.
다음 라운드는 페이트의 토우사카 린
린, 토사카 린.
토사카린.
vs 진격의 거인의 미카사.
와, 저
<laughs> 미카사입니다.
어.
미카사 에커만 가겠습니다.
아, 미카사의 커만.
어.
다음은 좀 충격을 먹을 수도 있는데 짱구 눈물의 복미선.
아, 왜?
<laughs> 요츠바랑의 요츠바. 아, 그래서 이상형이죠.
이상형이죠. 이상형이죠.
네.
<laughs> 복미선 씨 가겠습니다.
아, 목미선 씨. 자, 사 강입니다.
네, 사 강.
메텔 vs 아스카.
아스카.
아스카 미카사 vs 복미선.
<laughs> 미카사.
미카사. 그 결승, 결승입니다.
네, 결승.
미카사 vs 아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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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에반게리온의 아스카로 이제 판명이 됐습니다.
아, 근데 아까 그 뽑았던 그 베스트 쓰리 없었던 게 좀 아쉽네요.
아.
아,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요렇게 오늘 랭크쇼 한번 처음 해봤는데
네.
난 역대찍 역대급으로 난 녹화가 재밌었다.
사실 <laughs> 구독하기,
아, 예.
음, 구독하기.
구독하기, 아, 아, 어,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안 쳤어? 왜 자꾸 내 머리에 있는 거야?
그러면 구호 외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 영화는 대형 팬더.
대형 팬더.
안녕.
빰빰빰 빵빵빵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해줘.
빵야 빵야 빵야.
ADBC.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뭐 이래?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한 작품이 아니라 이번에는 개인 랭크쇼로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어.
드디어 나의 염원이 이루어졌구나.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방송의 저변을 넓혀보고자,
아하.
네.
아, 저희 능력을 한번 시험해보고자 아, 이렇게 한번
아하.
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 인생의 베스트 이디 역해 top
야,
어.
쓰리.
어렵다. 투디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가진 삼 인이 모여있잖아요.
아, 그, 그쵸. 그래서 저희가 좀 자...
<laughs> 빠져나가지 마. 야, 한 배를 탔으면은 억울하면 하차해.
<laughs> 아, 아니, 나, 난 좀 억울한데? <laughs>
억울하면 하차해.
아니, 요괴워치에 대한 애정이 있는 걸로.
음,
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어? 그래 안 그래?
미노타우로스부터.
삼 위 포켓몬스터의 로사.
네.
로사.
어,
예, 악당인데도 그렇게 많이 악하지도 않고 오히려 귀여운 구석들이 많아요.
음, 음,
좀 이제 상반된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게 나옹이가, 아, 로사에 관한 걸 얘기해야 되나?
네, 네. 그쵸. 로사가 좋단데 나옹 얘기하면 안 되지.
예.
이걸 야, 여기서 유채볼 거 그냥 몸매 때문에 좋아했어.
<laughs> 딱히 좋았던 게 없구만.
아니, 아니, 몸매 때
배꼽 나오라니까 좋아한 거야.
약간의 요번에 모험을 해보기로 했어요. 십구 화잖아요.
네.
좀 웅이야 치워.
설마
하지마. 야, 그거 자꾸 미안. 아, 하지마 진짜.
Did you never worry?
이거 잘라주세요.
너 너희 어머니가 보신다고 하지 않았니?
<laughs>
이젠 안 보시니? 어머니도 지쳐서 떨어져 나가셨니?
I gave you all the love I had in.
예, 배꼽티 때문에 좋아했던 걸로.
그런 거 좋아하는구만 이 친구.
<laughs>
아주 어? 패설스럽고 음란, 음란스럽고 어? 외설적이야 이 친구.
아,
음란스럽고 대패스럽고.
아니, 죄송합니다.
아,
우주를 누비는 우리 로켓단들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알았지요.
이 위는 그렌라간의 요코입니다.
아, 데스키스를 가진 그분.
아, 요코. 음, 음, 음.
네네.